심각한 폭풍 날씨 SBSS Live well, feel well, age well. 제공된 정보 출처 listoscalifornia dot org. 홍수 동안 안전을 지키고 준비하세요. 갑작스러운 홍수는 집중호우 후에 어디서나 발생할 수 있으며 종종 산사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시를 받으면 사람과 반려동물을 더 높은 곳으로 대피시키세요. 홍수로 인해 갇힌 경우 더 높은 층, 다락방이 아닌 곳으로 이동하고 구일일에 전화를 하세요. 차량이 움직이는 물에 갇혔다면 차 안에 머물러야 하며 물이 차량 내부로 들어오면 지붕으로 올라가세요. 물이 빠르게 모일 땐 산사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비가 온 후나 공사 지역 근처의 가파른 지역에서는 주의하세요. 정보 유지하기. 심각한 폭풍에 대비하여 안전을 보장할 수 있도록 미리 계획하세요. 현재 기상사태를 파악하기 위해 지역 정보와 뉴스를 이용하세요. 티비, 라디오, 긴급 서비스의 공식 업데이트를 따르시면 당국이 안전하다 발표하기 전까지는 외출을 하지 마세요. 리스토스 캘리포니아에 가입하여 대피 필요 여부나 대피 필수 물품에 대한 알림을 받으세요. 강풍 동안 안전을 지키고 준비하세요. 강풍이 오기 전에 건물 근처의 고사목과 늘어진 가지를 제거하세요. 잔디용 가구와 쓰레기통과 같은 야외 물품을 단단히 고정을 하여 피해를 방지하세요. 강풍 속에서는 천천히 운전하고 다른 차량과는 거리를 유지하여 날아다니는 잔해를 주의하세요. 야외에 있을 경우 즉시 대피소를 찾고 나무, 전기선, 날아다니는 잔해를 피하세요. 끊어진 전기선에는 가까이 가지 마세요. 만지거나 그 위로 운전하지 말고 차량 위로 떨어지면 구일일에 신고를 하세요. 정전 동안은 안전을 지키고 준비하세요. 강풍과 홍수를 동반한 폭풍에 대비하여 전기가 필요한 위로 요구 사항을 충족시키고 적어도 삼 일 동안 상하지 않는 식품을 저장하고 물을 비축하세요. 전기 차단에 대한 알림을 받기 위해 에너지 회사의 알림 서비스에 가입하세요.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고 약물과 의료기기나 냉각되고 전원이 유지될 수 있도록 준비하세요. 정전 동안 정동시 의료 및 보조 기기를 위해 가족과 개인 재난 계획을 세우세요. 냉장고와 냉동고 문을 닫으세요. 필요시 얼음이 든 쿨러를 사용하세요. 발전기를 실외의 문과 창문에서 최소 이십 피트 이상 떨어진 곳에서 두고 사용하여 유독가스를 피하세요.